그 시절 부담 없이 즐겼던 우리의 전장, 그리고 부담으로 남은 세계. 이제 다시 모두가 그토록 원했던 대로 MMORPG 본질로 회귀하다. 로한2 지금 사전 등록 중.
내용 정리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내린 결론은 장르의 문제가 아닌 바로 BM이었습니다. 최근 MMORPG 시장은 게임 내에서 아이템을 파밍해
BM이 문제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모바일 게임 한번 하려면은 뭐 처음에 막 신화 뽑으려고 하면은 막 억 단위로 들어가잖아요. 전설은 뭐 1000단위 막 이렇게 들어가 버리고, 이거를 게임 내 골드로 뽑기가 가능하게 하겠다는 거는 진짜 좀 파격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성장하기보다 MMORPG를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다른 직업이 좋아 보이는데 다시 키울까?
모모자.
힐러가 필요한데 키우기 너무 어렵다? 기사를 키우지만 너무 좋은 활을 얻었는데 어떡하지?
처음에 어떤 캐릭터로 시작을 할까? 궁수로 시작을 할까? 아니면은 기사로 시작을 할까? 이 모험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좀 재밌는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런 기대감보다 그냥 차라리 여러 가지 캐릭터를 다 같이 할 수 있는, 막 직업을 무기를 바꿔가지고 뭐 직업이 바뀌는 그런 게임들이 좀 많잖아요. 여러 가지의 직업을 가지고 내가 입맛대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게임하는 게 요즘은 좀 더 이 메타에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에 맞게 통합 계정 시스템이라는 거를 좀 갖고 왔네요. 예, 통합 계정 시스템은 그냥 계정 내의 거의 모든 부분, 레벨, 코스튬, 펫, 탈 것 이런 것들을 그냥 싹 다 공유하는 거죠. 궁수 캐릭을 만들어가지고 100레벨짜리까지 키우고, 그 다음에 뭐 법사를 만들어서 바로 그냥 100레벨 그대로 변신 그대로 그렇게 게임을 또 할 수가 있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올 내용이 던전 블러드 포그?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전장에서 죽은 이들의 피로 형성된 피해 안개 속에서 몬스터와 플레이어들이 뒤섞여 싸우는 콘텐츠인데요. 기본적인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필드에 블러드 포그가 발생하면 해당 위치에 있는 30레벨 이상의 유저들이 참여할 수 있고 입장 후 PVP와 사냥을 통해 시그니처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그니처 스킬이라고 했거든요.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캐릭터 레벨을 해가지고 얻는 스킬이 아니라 좀 더 유니크하게 쓸 수 있는, 그러니까 뭐 궁수 플레이하다가 진짜 뭐 법사의 유니크한 스킬을 얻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 그냥 내 캐릭에 배우고 법사 캐릭 하나 더 만들어서 내 스펙 그대로 그냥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이 시그니처 스킬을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직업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굉장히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뭐 기사를 키우다가도 진짜 다른 직업에 암살자의 정말 좋은 스킬을 하나 얻었다. 그러면 이제 암살자로 시작해가지고 다시 그 스킬 배워갖고 그거 맛보고 이런 부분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시그니처 스킬이 좀 중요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실 필드 보스 이런 거는 MMORPG 굉장히 기본적인 부분인데,
컨텐츠만이 아닌 대규모 전투 역시 다양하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필드 보스전이 있는데요. 지역별로 필드 보스가 존재하며 보스를 처치한 길드가 하루 동안 해당 지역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점령 길드는 영지 내 PVP 가능 여부와 적대 길드 입장 불가 설정이 가능하고 해당 지역 내 유저들이 사냥 시에 획득하는 크론의 일정 비율을 세금으로 받을 수 있으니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른 게임의 필드 보스와는 약간 다르게 그 지역에서 PVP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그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이제 보스를 잡은 쪽에서 뭐 그 지역의 적대 길드를 아예 그냥 입장을 못하게 입장을 차단시켜 버릴 수도 있고, 그 지역에 세금을 징수할 수도 있다. 근데 이거는 사실 거의 공성전의 혜택과 가깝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요 로한2의 필드 보스는 공성전과 약간 좀 결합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컨텐츠가 아닌가. 말이 필드 보스지 점령전 그런 느낌으로 봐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서버 간에 펼쳐지는 대규모 PVP, 이게 재밌긴 합니다. 시작부터 뭔가 킬러 컨텐츠, 대표적인 컨텐츠로 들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만약에 로한2라는 게임에서는 내가 그냥 사냥을 열심히 해가지고 변신, 펫, 그리고 이제 탈 거 이런 것들을 막 전설, 신화 이렇게 뽑고 나서 내 캐릭을 육성시킨 다음에 다른 서버와 이제 전투를 또 펼치는.
암흑도약은 시즌제로 운영되며 오픈, 시즌 종료, 휴식기, 매칭의 구조로 진행됩니다.
오픈, 시즌 종료, 휴식기. 아, 휴식기가 좀 있구나. 계속 이제 쉴 새 없이 몰아치는 건 또 아니고, 매칭이 먼저 열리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서버 유저들이 뒤섞여가지고 한번 싸우고, 그 다음 시즌 종료되고 휴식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것 같아요.
전투에 이어 로한2의 경제 시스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물 경제를 기반으로 게임머니로 거래가 가능한 크론 거래소와
자, 이제 여기서 크론 거래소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일반 거래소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크론이 로한2의 이제 골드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몬스터 잡아가지고 먹는 그런 재화. 1대1 거래는 당연히 이제 알겠는데, 여기서 아이템 거래소랑 크론 거래소가 나뉘네요. 이 자세히 보면은 루비거든요. 이게 아이템 거래소에서 쓰는 재화는 캐시 재화인 루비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 크론 거래소는 그냥 인게임 뭐 하는 게 아닌가.
없이
유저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경제. 야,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게임사의 역할이 좀 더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뭔가 특정 아이템이 너무 많이 풀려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싸진다거나, 아니면 너무 안 풀려갖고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이제 이런 부분을 게임사에서 굉장히 컨트롤을 잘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어떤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되는 그런 재화를 적당한 드랍률과 적당한 그 소모가 들어가게끔 구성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구독형 상품과 거래의 수단이 되는 루비 외에는 게임 내 밸런싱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 현금 상품을 일절 판매하지 않을 것입니다.
패키지도 안 판다고 한다는 거는 이게 맞나? 그래도 패키지는 팔지 않나? <laughs>
이는 별도의 패키지 상품의 경제를 망치는 부분을 방지하려는 것인데요. 구독 시스템을 통해 로한2를 이용해 주시는 분들이 획득하는 아이템과 게임머니의 가치를 더 보존해 드리기 위함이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은 솔직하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구독 시스템의 한 달 이용료가 그래도 조금 금액이 좀 높게 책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 이거 말고는 로한2가 BM이 거의 없는데? 아, 근데 이게 BM은 진짜 괜찮긴 하네. 자, 쇼케이스 이후에 사전 등록 페이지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자, 좀 보고 있는데 사전 예약하면은 희귀 코스튬 카드를 준다고 하네요. 뭐 카카오, 구글, 애플, 앱스토어 이렇게 사전 등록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또 PC 버전이랑 모바일 버전이랑 이렇게 같이 플레이가 가능한 크로스 플랫폼으로 알고 있거든요. 사전 등록 달성 이벤트, 희귀 탈 것, 이렇게 뭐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닉네임 선점 이벤트 9월 10일부터 9월 19일까지 닉네임 선점을 한다고 하는데, 선택하신 서버에서 캐릭터와 상관없이 동일하게 사용되는 이름입니다. 이거는 그거다. 로스트아크로 치면은 가문명 아닌가? 그러니까 내가 이 닉네임을 한번 정하면은 그 캐릭터를 뭐 법사를 만들던 궁수를 만들던 그 위에 대문짝만하게 뜨는 약간 그런 이름, 대표 이름 그런 느낌. 서버별 맞춤 시간 시스템이란 서버별 콘텐츠 집중 시간대를 다르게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서버마다 뭐 메인 콘텐츠의 시간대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새벽에 게임을 하는 사람이 또 있고, 누구는 뭐 점심때에 이제 잠깐 게임을 즐기는 사람이 있고 그렇잖아요. 맞춤 시간 시스템이라는 게 있네요. 게임 특징, 블러드 포그, 피아 식별이 되지 않다. 오, 아, 이런 이게 있었구나. 이게 아군이 누군지 적군이 누군지도 모르는 거네. 그냥 다 익명인 상태로 싸우는 거네. 이런 컨텐츠는 무조건 암살자 같은 거 해가지고 이제 만약에 은신 같은 거 있으면은 은신 같은 거 써야 되고, 맞춤 서버 시간대가 서버별로 조금씩 다른 그런 거고, 영지 보스전. 아, 이게 이제 필드에 뜨는 보스를 잡으면은 그 필드에서 세금을 거둘 수가 있고 적대의 입장을 아예 차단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기능이 있던 거죠. 요렇게까지가 이제 대표적인 게임 특징이다. 종족, 휴먼, 단, 엘프. 근데 이거는 종족이랑 일단 직업이 묶여있는 거죠. 휴먼은 나이트, 무기는 이제 검이랑 둔기를 쓰는, 그리고 단은 어쌔신, 엘프는 힐러, 하프 엘프는 아처. 나중에 뭐 신규 직업 나온다거나 하면 이제 법사, 마법 공격하는 애 나오겠죠. 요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네 가지 직업이 있네요. 제가 오늘 유튜브 라이브 영상 그 고정 댓글에다가 사전 등록 페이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laughs> BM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좀 기대가 되긴 하네요. 로한2 쇼케이스 함께 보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